안녕하세요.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럭셔리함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거기에 차량 관리까지 정말 너무나 완벽한 수입 SUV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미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명품 브랜드 차량입니다. 바로 링컨사의 MKC 2.0 에코부스트 AWD 리저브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제가 앞전에 차량 관리 상태가 정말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차량 전 차주분이 무려 링컨 포드사에서 근무를 하시는 어드바이저분이 타셨던 차량이라 그런지 차량 관리 상태 너무나 퍼펙트해 저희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MKC 차량이라고 하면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럭셔리한 디자인과 많은 옵션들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 중고차 시장에서는 정말 큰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간단하게 옵션 설명을 도와드리면 실내에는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시트와 차선 이탈, 거기에 전동 트렁크와 올 겨울철이 다가오는 만큼 안정성까지 좋은 AWD 4륜 구동 시스템까지 적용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딜러인 제가 봐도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이 차량, 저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께 정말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1870만원, 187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MKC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링컨사의 MKC 2.0 에코부스트 AWD 리저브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5년 1월에 등록된 2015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86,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려 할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SUV 차량 중에서도 정말 희소가치성이 높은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 2015년형 차량인 만큼 정말 신형틱한 디자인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헤드램프 상태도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백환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LED 미등과 순정 HID 옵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러운 크롬 몰딩 그릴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그릴 상태도 정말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옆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 센서와 아래쪽에는 LED 안개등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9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그리고 이 링컨 차량만의 장점인 옵션이죠. 바로 터치식 비밀번호 키패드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옆으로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SUV 차량인 만큼 양쪽 roof rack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 지금 리어 램프 보시게 되면 링컨 차량만의 장점인 바로 시그니처 리어 램프죠. LED 일자 리어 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정말 럭셔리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리어 램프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면발광 일자 리어 램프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우측에는 2.0 AWD 에코부스터 4륜 엠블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감지 센서와 옆으로는 럭셔리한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제가 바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고급 옵션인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지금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SUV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2열 시트는 당연히 6대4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전에 이렇게 차량 관리 잘 됐다고 말씀드린 만큼 이렇게 전차주분이 트렁크 매트까지 잘 적용해 주셨고요. 당연히 트렁크 실내 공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사용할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링컨사의 MKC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말 딜러인 제가 봐도 완벽함을 모두 다 갖고 있는 차량이지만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에 준비한 만큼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양호한 가죽 시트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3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SUV 차량이지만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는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정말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까지 유지하고 있고요. 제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싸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잘 적용을 해주셨습니다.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글자 없으며 실주행거리 86,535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정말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핸들 상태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왼쪽 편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과 아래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 음성 인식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인 telescopic 옵션과 위쪽으로는 paddle shift, 그 왼쪽에는 차선 이탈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 보시게 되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링컨 차량만의 장점인 버튼식 기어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이렇게 스마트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운전석 열선 시트와 운전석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다 고급스럽게 터치식으로 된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우측에는 이렇게 자동 주차 시스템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CD 플레이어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파노라마 썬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것 없이 정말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SUV 차량인 만큼 뒷좌석도 어느 정도 크기 잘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옵션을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뒷좌석 열선 시트 버튼과 아래쪽에는 4단 송풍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급스럽게 블랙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까지 유지하고 있고요. 역시 파노라마 선루프 이중 유리인 차량인 만큼 이렇게 좀 더 넓은 개방감까지 완벽히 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퍼펙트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이 MKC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링컨사의 MKC 2.0 에코부스트 AWD 리저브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5년 1월에 등록된 2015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86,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타보고 싶은 수입 SUV 차량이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차량 관리도 잘 되고 럭셔리한 디자인, 너무나 좋은 풀옵션 차량이 가지고 있는 만큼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1870만원, 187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링컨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